안녕하세요. 요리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요리쌤입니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집밥 김치 짜글이. 여러분들 진짜 많이 드시는 저녁 메뉴 중에 하나죠. 오늘 제가 김치찌개를 준비했습니다. 김치찌개는 말 그대로 건더기 위주로 먹는 애기 때문에 건더기가 더 많아요. 국물보다. 짜박짜박하게 끓인다고 그래서 김치 짜글이. 요거는 파랑 매운 고추 그리고 당근이 들어간 달걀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고추가 아니라 파프리카입니다. 파프리카. 요거는 국간장이고요. 여기 우동사리 있고 여기 깻잎도 좀 몇 장 있어요. 좀 싸 먹으려고 준비했고 요 김이 있습니다. 김에다가 요 국간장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짜글이 얼마죠? 글쎄요. 저는 오늘 이거 한 3만원 받아야겠어요. 왜냐? 10,000원이라고 하기엔 나의 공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육수도 들어갔지, 뭣도 들어갔지, 요 손두부도 들어갔지. 그래갖고 오늘은 좀 비싸게 가격 좀 불러봅니다. 국자가 일단 없으니까 국자 좀 한번 좀 가지고 올게요. 국자, 국자. 얼굴이 빨개 보여요. 톡한 물꽃 같아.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계란말이 옆에는 마요네즈. 히히히히. 제가 좋아하는 마요네즈예요. 아, 여기 돼지고기랑 김치 그리고 두부 이렇게 들어갔고 마늘이랑 양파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맛이 없으면 말이 안 되지, 그죠? 두부 가득 해가지고 좀 덜어내 봅니다. 이게 드러내고 여기에다가 저는 우동사리를 좀 집어넣을 거예요. 케첩보다 마요네즈. 네, 저는 케첩파는 아닙니다. 케첩을 찍어 먹으면 모든 게 그냥 다 케첩 맛이 나가지고 저는 조금 아니더라고요. 아따, 맛있겠네, 맛있겠네, 맛있겠네. 맛있겠네, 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열. 고기까지 이렇게 듬뿍 해가지고 이렇게. 자, 짜글이라고 하긴 국물이 너무 많은데요? 내 맘이야. <laughs> 그냥 짜글이라 그래. 왜 또 국물을 더 많이 했냐? 저는 원래 국물 파기도 하고 우동사리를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국물이 좀 없으면 안 돼요. 오삼에 닭발? 와, 그거 괜찮다. 맛있었겠는데? 여기다가 좀 우동사리 집어넣을게요. 우동사리. 좀 알아서 들어가렴.
들어가렴. 들어가렴. 여기다 좀 알아서 지가 좀 녹게끔 둘게요. 나서 녹아라. 저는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기부터. 난 고기 파니까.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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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제 메뉴가 싫으시면 다른 먹방 찾아보세요. 싫은 메뉴 억지로 보라는 말은 저도 좀 너무 억지스러우니까 원하시는 거 찾아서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안에다가 좀 숨겨두도록 할게요. 네, 아니요. 김치 담궜던 전에 좀 익은 김치로 했어요. 이번에 담근 김치 말고 전에 좀 익었던 거. 안 그러면 시큼하지가 않아서 맛이 없을 것 같더라고. 맛있을 것 같아. 김치에다가 고기에다가. 국물은 일단 멸치 육수를 좀 뺐고요. 거기에다가 새우젓은 아니고 그냥 김치 국물을 거름망에 걸렀어요. 왜냐면 김치 국물 자체가 너무 양념이 많으면 이게 너무 탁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걸렀죠. 요 깻잎에다가 김치랑 고기랑 이렇게 싸가지고. 이 생각은 없었는데 갑자기 문득 떠오른 아이디어여서 이렇게 한번 먹어봅니다. 이거 말고 먹방 BJ 있나요? 역시 우리 회장님 센스쟁이. 맛있어, 맛있어. 국물 진짜 맛있다. 그리고 큼직하게 썰은 두부.
아, 역시 두부는 커야 돼. 그래야 겉에 양념이 묻어있는데 딱 두부를 씹었을 때는 아무 양념이 없는 그런 느낌. 뭔지 알아요? 아, 이거 알아야 되는데 말이야. 나만 아네. 겉에는 양념이 있지만 안쪽에는 양념이 없는.
귀여운 일에서 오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1인분 배달.
아우, 1인분 배달. 어떻게 이거라도 드려야 되나요? 자, 두부 하나 제가 올려서 드릴게요. 아, 우리 회장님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우, 우리 회장님께서 100개를 감사합니다. 아니, 갑자기 100개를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어우, 최고야, 최고. 와우. 고기 많이 먹기. 달걀말이 밥 한 번만 더 먹고요. 달걀말이 갑니다. 달걀말이 이렇게 해갖고, 자, 안에가 엄청 촉촉해요. 당근, 매운 고추, 대파 이렇게 갖고 저는 마요네즈 이렇게 푹 찍어서 이렇게. 촉촉해. 촉촉해, 촉촉해. 계란말이를 촉촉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계란말이 할 때 물을 조금 집어넣어요. 되게 이상한 것 같잖아요. 달걀 한 개 분량에 밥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그러니까 달걀 6개면 밥 숟가락 6개. 물 집어넣기. 물, 물, 물. 그게 왜 물을 그러면 엄청 촉촉해져요. 원래는 육수를 빼서 넣는데 여러분들은 육수 빼기 힘드니까 저는 멸치 육수를 넣긴 넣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없으니까 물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는 김 이렇게 해가지고, 아, 회장님 식사하시러 갑니까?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밥 이렇게 해가지고 말아서 여기 간장에다 이렇게 찍어서.
맞아, 다시 육수. 맞아, 맞아. 그리고 그거 뭐더라? 여러분 요즘에 요리 에센스라고 액상 조미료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 애들로 간을 해도 맛있어요. 미역국이나 뭐 나물 무칠 때 쓰는 그 액상 조미료. 그런 거. 김 이렇게 싸갖고 국물에 찍어서 빡. 이거 모형이에요. 이거 모형. 마른 김인데 구운 김이에요. 안 구운 김은 맛이 없어요. 질겨갖고. 구운 김, 구운 김. 맛있다 오늘. 미쳤다. 쌈장 없어. 오늘은 식탁에 있는 게 다예요. 밥 먹고 있는데 엄마한테 엄마! 쌈장은! 엄마! 케첩은! 엄마! 이거는 저거는! 등짝 스매싱 맞습니다. 그냥 주는 대로 드세요. 엄마들이 좀 무서워. 보면은 아닌 듯해도 엄마들이 되게 무서워요. 밥상머리에서 토 달면 혼나. 혼나 아주 그냥. 애들은 굶겨야지. 애들도 굶긴다는 건 그건 좀 그런다. 보려나?
내 돼지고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우동사리. 우동사리. 약간 김치 우동 느낌이겠지? 우동사리도 다 익었으니까 우동사리도 먹어봅니다. 이렇게. 우후. 이거 우동사리. 밥상이 다시 치워질 수도 있어요. 조심해, 조심해. 그 김치 우동보다 더 맛있어요. 고기가 들어갔잖아요. 찌개랑 짜글이랑 무슨 차이예요? 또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데 좀 짜글짜글 끓이면서 먹는다 해갖고 좀 짜글이라는 별칭이 붙은 거예요. 원래 찌개, 그냥 찌개라고 보면 됩니다. 와우. 마요네즈. 마요네즈 파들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한 입 가득 먹기. 아우, 난 달걀말이 이렇게 크게 먹는 게 좋더라. Good, good. 마요네즈 별로? 싫어하는 사람도 엄청 싫어하죠, 마요네즈. 전 마요네즈는 그냥 신이 주신 선물이에요. 와, 맛있다. 우동사리 여러분 꼭 추가 부탁드려요. 여기에 스햄 집어넣으면 참 좋겠다. 스햄, 스햄. <laughs> 스햄 집어넣으면 딱 부대찌개인데. 여기에 김치 두 점을 빡. 김치 두 점에다가, 아니, 아니, 고기 두 점에다가, 김치에다가, 양파에다가, 김치 하나 더. 크, 차, 차, 차. 요렇게, 요렇게. 그럼요. 양배추에다 먹으면 제일 맛있지. 케요네즈.
아, 맛있어. 아이고, 국물 좀 더 뜨끈뜨끈하게 끓이자. 아, 시원해. 진짜 시원합니다. 오, 와, 여기 딱 이렇게 딱 뜨면은 국물에다가 여기 뭐지? 고기랑 막 다 떠져요. 이렇게 고기랑 김치랑. 와, 배고파요. 코 파는 남자님. 아, 코 파는 감자님. <laughs> 죄송해요. 제가 잘못 봤어요. 코 파는 감자님. 미안해요. 여기다가 달걀 조금 이렇게 집어넣고. 배고프시면 얼른 식사하셔야죠. 아직도 식사 안 하시는 건 아니겠죠?